요즘 나온 마비노기 콜라보를 보면 대부분 먹는 거라서 콜라보 아이템보다는 타이틀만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많았을 텐데 이번에 드디어 돈을 벌 생각을 한 걸까? 장송의 프리렌 콜라보를 시작한다고 하세요. 하지만 십일월 달이라고 말만 해놓고 정확한 날짜는 모르는데 밥동일 마비만 하는 내가 대충 유추를 해보면 십일월 십사일일 것 같으세요. 일단 애니 콜라보를 하면 키트를 풀 거기 때문에 키트가 끝나야 나올 거라는 건 대부분 알고 있을 텐데 평균적으로 키트가 이 주에서 삼 주이기도 하고 이번 키트는 시월에 끝나기도 해서 다음 키트 나오면서 일주일 보내고 사마인 이벤트 끝내면서 십일월 패치들 좀 해주고 그 다음 콜라보로 사람들 어그로 좀 끌고 몇 주 뒤에 쇼케하면서 콜라보 어그로 된 사람들 정착시키면 유저들 입장은 쇼케까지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기간이지만 여기서 변수가 있을 수도 있는데 만약 우리 김경훈이 장사 천재의 돈을 진짜 벌고 싶은 상태면 십일월 이십팔일에 할 수도 있을 것 같으세요. 일단 쇼케이스로 프리렌 영상 한 번 더 빨아먹고 푸시 사람 몰릴 때 프리렌 딱 나오면서 돈을 왕창 벌 계략일 수도 있어서 유저 입장으로 보면 십사일에 나오면 알찬 십일월이고 개발자 입장에선 이십팔일에 나와야 돈을 몰아벌 것 같은데 장사 잘하네 민경훈 스바로마 기대하게 하고 말이야. 일단 프리렌 본 사람 입장에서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미미가 안 나오면 죽방 치러 간다 스바라마. 숨지 말자 오타쿠들, 우리는 돈이 된다. 참고로 경훈이 형 다음 콜라보는 난 전생쓰리 좋아.